네, 오늘은 힐스테이트청계 아파트 84제곱미터 매매 물건 소개드립니다. 101동 저상층 전세 입자가 현재 살고 있고 전세금은 6억 3천입니다. 매매 금액은 13억 급매물 금액입니다. 보이는 거는 신발장이 양면에 있습니다. 그리고 첫 번째 방 3입니다. 저상층으로 청계천 영구전망이라서 전망은 아주 괜찮습니다. 네, 거실로 해서 거실입니다. 청계천 보이고 내부 순환로 보이는 전망인데요. 문을 닫히면 소리가 전혀 안 나고 문을 열면 소리는 약간 납니다. 주방에 김치냉장고 자리와 냉장고 자리입니다. 불을 켰을 때와 안 켰을 때와 차이가 별로 없죠. 가스레인지와 오븐레인지이고요. 세탁실, 가스 검침기와 같이 있고요. 보일러실도 같이 있습니다. 다용도 용도는 적지는 않고요. 그리고 오른쪽 방 들어가면 왼쪽은 안방입니다. 안방 먼저 보시면 빨래 전자동으로 되어 있고 안방도 똑같이 방 3개는 전망이 남서향으로 아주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옵니다. 차가 지나가는 게 보이는데요. 전망은 아마 보시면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. 안방 화장실 오른쪽 드레스룸 있고 왼쪽은 화장대 있고 안방에 샤워 부스 있고요. 그리고 안방 화장실엔 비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드레스룸 내부 그렇게 크지는 않고요.
방 2입니다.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있어요. 그리고 큰 창으로 시원스럽게 외부가 잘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. 이 방 2에는 실외기실이 있어요. 실외기실에도 다용도 공간을 좀 사용할 수